자, 오늘은 저 정희님 계세요?
네.
저 정희님이 부탁한 거 해드릴게요. 남은 시간에. 자, 15분 남았는데, 자 보세요. 조상 신명계. 자, 요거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우리가 뭘 뽑아볼 거냐면, question이 뭐냐면, 나의 조상들은 어떤 분이 나를 도와주나. 세 장 뽑아보자고요. 심볼론으로. 심볼론 카드. 자, 그러면 조상 신명계를 알아야 돼. 자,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제 선생님들이 잘 이해하시라고. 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가 요람에서 무덤이야. 근데 우리는 무덤에 들어가면 끝나는지 알고 있어. 그렇지가 않아요. 죽으면 어떻게 돼요? 세 가지는 아니요. 첫 번째, 조상으로 갈 수 있고 나의 조상으로 등극할 수 있어요. 내가 새로운 조상으로. 두 번째, 윤회할 수 있어요. 다음 생으로 가는 거야. 세 번째 뭐예요? 이 49제 동안 결정이 안 되면은 떠도는 거야. 그 구천을 헤매는 거야. 그러나 지옥으로 가거나, 예, 육도를 헤매는 거야. 이게 헤매는 거야. 이게 유령이 돼서 헤매는 거야. 유령이. 아시겠죠? 그죠? 윤회하면은 다음 생으로 가는 거고, 조상으로 가면 빛으로 가가지고, 이제 우리 후손을, 자기가 김씨다 그러면 김씨 조상으로 가가지고 후손들에게 도움을 주는 거예요. 또는 김씨들에게. 조상으로 가기도 하고 윤회하기도 하고 구천을 헤매기도 하고, 이 세 가지 케이스 중에 하나로 보면 돼요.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윤회도 하고 조상으로 가기도 하고 구천을 헤매기도 해요. 이걸 잘 보시라고. 그래서 나의 조상들은 지금 나를 도와주고 있을 텐데 어떤 분이 나를 도와주고 있는가 세 장을 뽑아보자고. 이렇게. 그러면 내가 무슨 뜻이냐, 이게 A라는 분하고 B분하고 분하고 C라는 분이 나올 텐데 A가 여사제야. 그럼 누가 도와주고 있는 거야? 누가 도와주고 있는 거야? 조상들 중에 여사제 분이 나를 도와주고 있는 거야. 여기 은둔자 나왔어. 누가 도와주는 거야? 은둔자분이 나를 도와주는 거야. 그러면 내 성격이 어떻다?
9시.
응? 내 성격이 어떻다? 여사제 같기도 하고 은둔자 같기도 하는 거야. 때로는 공부할 때는 은둔자처럼 공부하고, 또 남한테 조언해 줄 때는 여사제처럼 부드럽게 조언해 줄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 여황제가 또 나왔어.
뭐예요? 여황제면 내가 돈이 있어 없어? 성격, 돈 버는 성격이야? 그냥 은둔자나 여사제처럼 그냥 공부나 하는 성격이야? 여황제 같으면? 어? 이 조상이, 그렇죠.
돈이 있어요.
이 여황제 조상이 날 밀어줌으로써 내 정신을 감화시켜주기 때문에, 에너지를 밀어주기 때문에 나는 성격이 돈을 좋아하고 또 여성들을 좋아하고 친교를, 친화성을 좋아하고 사교를 좋아하고 이렇게 변하는 거야. 비부인식으로 바뀌는 거야, 내 자신이. 즉 누가 나를 도와주냐에 따라 내 성격과 내 페르소나가 바뀌어. 페르소나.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선생님이 자신이 노력해서 자신의 관상을 만들고 자신의 이미지를 만든다고 생각하는데 공부가 무르익을수록 그런 건 없다는 걸 알 거예요. 위에서 누가 도와주냐에 따라 내 모습이 바뀝니다. 그게 몇 퍼센트가? 조상신명계가 60%예요, 거의. 그리고 35%가 전생하고 연결돼요.
음.
전생. 이게 조상, 60%가 조상. 나머지 5%가 현생의 인연이나 정신계 스승들, 선생님을 도와주는 세력. 그러니까 5%고 35%가 전생들. 내가 살아온 무수히 많은 전생의 신들이, 전생 신들이 날 도와줘요. 그리고 60%가 조상 힘에 의해서 내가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상이 얼마나 중요해. 그래서 조상에 대해서 마음을 잘 가져야 돼. 그래야지 고마운 마음을 가져야지 좋은 신들이 들어와요. 그럼 내가 여담인데, 자, 사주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사주를 잘하려면 내가 사주책을 많이 봐야 돼? 타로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타로책을 많이 봐야 돼? 그거 아닙니다. 다 아닙니다. 사주의 신들을 모실 수 있어야 돼. 내 머릿속에. 내 정신에 사주의 신들이 몇 분 이상 와야지 사주가 보입니다. 타로도 마찬가지예요. 타로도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공부했는데 공부를 해야지. 선생한테 배우고 책도 보고 상담도 하면서 배우는데 결국은 내 머릿속에 타로신이 몇 분 이상 들어와야지 타로가 직관적으로 탁탁 보이게 되는 거예요. 사주도 마찬가지예요. 통합적인 통변을 하려면은 신들이 와서 신기가 붙어야 돼. 딱 합제가 되는 거예요. 여기도 신기. 그리고 영기가 붙으면 더 좋아요. 영기. 즉 빛이 나면 좋아. 내가 순수하게 살아가지고 빛이 나면 영기가 빛이 나. 영기가 빛나고 신기가 장렬하면은 타로 상담이건 사도 상담이건 쭉쭉 보입니다. 그 연결고리가 다 보여. 근데 잡신이 들어오면 안 되고 무슨 신이 들어와야 돼? 여기 60%의 조상신들 중에 아주 공부를 잘했던 옛날에 역술가 했던 원청강 선생이나 소강저 선생 같은 분이 팍팍 들어오면은 신기가 장렬하는 거야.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뽑아봐야 돼. 과연 나를 지원해주는 조상 신명계 중에 어떤 신들이 와서 나를 도와주고 있나, 내 공부를 도와주고 있나, 또는 내 삶을 도와주고 있는가를 뽑아봐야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이해돼요? 자, 정희님 할 거지, 그지?
네.
우선 정희님부터 기회를 주자고요. 그 선생님도 한번 해보세요. 자, 정희님이 물어봐요.
네. 나의 조상들은 어떤 분이 나를 도와주시나요?
알려주십시오.
그대로 나온다. 행복하겠다, 우리 <laughs> 정인이. <laughs> 자, 이렇게 나왔어. 자, 누가 도와줘? 누구야? 이분, 세지테리어스. 종교와 철학의 신이죠. 그죠? 세지테리어스, 그죠? 이해돼요? 조상들 중에는 세지테리어스 신이 있다는 거야. 그쪽에 들어가 있는 신이 있다는 거야. 그리고 이 남자가 바로 조상이야. 이건 누구야? 누구야? 정희님. 그죠? 요 여자는 누구야? 정희님. 여자니까.
정인,
요 여자 누구야? 정희님. 요 남자들이 바로 신들이야.
정인.
정희님을 도와주는 신들이라고. 아시겠지? 그죠? 이 사람은 무슨 신이야? 토로스의 리브라니까 돈과 귀, 그죠? 부, 이런 걸 갖고 있는 거머쥔 신이지. 조상신이 있다는 거야. 그런 신이. 나를 돈으로 채워줄 수 있는 능력자가 있다는 거야. 언제? 이거는 초년, 후년, 중년, 후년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말년에는 좋은 남자가 올 수도 있다는 거지, 이게. 어? 이게 늦게, 늦게. 그 전에 우리 정희님 거 보면은 젊었을 때는 남자가 안 생긴다 그랬잖아. 맞아요? 맞죠? 그죠?
네, 30 넘었어요.
그게 말년에, 즉 이게 50 정도에서 60, 70 이렇게 가는데 50 이후, 50 정도 이후에는 좋은 남자가 영적인 소울메이트 같은 남자가 올 수 있다는 거야. 이게 조상들의 인연을 통해서 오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면은 내가 현재 인생을 내 친구들이나 내 지인들하고 산다고 생각하는데 이 지인들의 의식에는 조상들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도 조상이 들어오는 거야. 이 사람 조상도 오겠지. 근데 내 조상하고 연결되고 내 조상하고 연결되고 같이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움직이는 거야. 그리고 결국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분리될 필요가 없는 거야. 왜? 옛날 조상들, 3000년 전 조상들이 내 몸에 들어오면 그 사람의 미래가 나의 현재가 되는 거야. 아시겠지? 그죠? 그런 식으로 이게 움직이는 거야. 이 우주가. 그러니까 엄청나게 재밌는 거지, 이게. 응? 그러니까 정희님은 스승복이 있고, 이런 제복이 있고, 제복, 돈복이 있고, 또 뭐야? 남자복도 있다는 거야, 나중에. 이게 온다는 거야. 조상들이 밀어주는 거야. 아시겠지? 그죠? 조상들에서 이제 오는 거야. 우리가 영이라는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고 혼이라는 개념을 이해한다면은, 아, 세상사 나라는 그 할 만한, 나라고 정의할 만한 것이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걸 깨닫게 됩니다. 이해돼요? 정희님?
네.
확실하게 풀었지, 그죠? 정희님은 요 세 분이 도와주니까 돈, 스승, 그리고 애인, 요 세 가지를 요번 생에 잘 조상으로부터 받으면 돼요.
네.
됐죠, 그죠?
네, 감사합니다.
자, 또 다른 분. 자, 관심 있는 분 질문 주세요. 누구 할래요?
자, 묘숙 선생님 한번 해볼래요?
조희정.
누구요?
네.
누구 하신다고?
조희정.
최 선생. 자, 불러보세요.
조희정이요, 조희정.
아, 조희정 선생 불러보세요.
네.
예.
나의 조상들은 어떤 분이 나를 도와주시나요?
네, 봅시다. 선생님은 안 좋아. 자, 봅시다.
<laughs>
<laughs> 좀 봅시다. 자, 이렇게 나왔어. 무슨 뜻이야? 조상들이 별로 도와주지 않는 거지? 그죠?
네.
예, 슬퍼하는 조상, 여기 싸우는 조상, 그죠?
네.
그잖아. 어? 요거 나로 보면은 내가 전생 조상들 중에 이런 조상을 만나가지고 힘들어하는 거야.
네.
그리고 이 조상을 만나서 힘들어하는 거고 내가. 아시겠지, 그죠? 그리고 애인은 남자나 남편이나 애인은 좋은 걸로 만나고.
네.
그러니까 남편 복은 있는 거야. 그래도 없다고 할 수 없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응? 그러니까 선생님이 조상 제사를 지내요? 지내요? 안 지내지? 조 선생님.
네? 네?
조상 제사를 지내냐고.
네.
지내요? 요거는, 요 캐프리콘의 요거는 조상들 중에 남편이 힘들게 하는 그런 까르마야.
네. 네. 음.
요거는 남편이 힘들게 하는.
음.
남편이 힘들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조상님 중에 나를 통해서, 남편을 통해서 나를 힘들게 공격하도록 그렇게 짠 거야, 이거는. 아시겠지, 그죠?
음.
예.
네.
요거는 남편도 되고 남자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되는데 이게 떨어져 있으니까 이건 공부도 되고, 그죠?
음.
원격 공부도 되고, 이게 애인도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건데 공부로 봐야 돼요.
네.
그래서 공부. 남편도 될 수 있지만 공부도 돼. 아시겠지, 그죠? 근데 이거는 뭐야?
네.
또 남편 간의 껄끄러움을 말하지. 그러니까 남편에 대해서 조상들이 지원해주지 못하고 있는 거야. 안 좋게 지금 하고 있어.
맞아요. <laughs>
조상 까르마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쩡이님은 조상 까르마가 없는 거고 별로 조상들이 도와주는 쪽이고, 우리 누구야, 조희정 선생은 조상들이 도와주는 케이스가 아니야.
어. 네. 네.
아시지, 그죠?
음. 네.
그러니까 그러면 뭐 해야 돼? 전생에 내 공부하는 능력으로 또 키워나가야 돼, 나를.
음.
아시지, 그죠? 이거는 지금 순간에서 뽑은 건데 바뀌면은 조금씩 시간이 흐르면 또 바뀌어요.
네. 네.
그러니까 운이 좋을 때는 또 좋은 또 조상들이 도와주는 걸로 나와요.
네.
언제? 선생님은 무신년인가?
네. 음.
아마 그죠?
음.
아마 바뀌어야 돼, 이게. 무신년인지 모르겠고 하여튼 운이 바뀌면은 좋은 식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안 나와. 아시겠지, 그죠? 지금은 안 좋은 거야. 지금은 뭐야? 공부해야 돼, 공부. 아시겠지, 그죠? 그렇게 해야 돼. 또, 딴 분.
예, 정순영이요.
예, 정순영 선생님. 자, 불러보세요.
예. 나의 조상들은 어떤 분이 나를 도와주시나요?
자, 봅시다. 말년이 좋네. 자, 이렇게 됐어. 자, 뭐야? 조상들이 나를 버렸어, 안 버렸어, 처음에는? 버렸지, 그지?
버렸어요.
버렸지. 이게 조상이라면 이게 나라면은 상극이야. 안 맞아. 그죠? 마지막 말년되면은 이렇게 돼. 이게 조상이 다시 부활하는 거야. 이런 분이 오신다는 거야. 이게 조상이야, 조상신. 아시겠지, 그죠? 이게 나의 조상인데, 이게 이분들은 할머니도 안 좋고 할아버지 쪽도 안 좋은데 나중에 부활해서 조상들이 오니까 말년은 행복할 수 있다는 거야. 이게 뭐예요? 건강, 돈, 그죠? 건강, 돈, 스콜피오니까. 그죠? 두 가지를 준다는 거지. 이건 아니야. 처음에 건강도 아니고 남편도 이거 남편. 이건 남편이지. 그죠? 이건 뭐야? 나의 어렸을 때 모습, 내면. 이것도 안 좋고 이것도 안 좋고. 즉 남편도 그렇고 어렸을 때도 환경이 안 좋았고 지금이나 좋은 거지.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좋아지는 거예요. 이게 후반으로 가는 거야. 60대 후반으로 이제 계속 가는 거야. 이게. 아시죠? 그죠? 스콜피오는 부활이에요.
네.
내가 못다한 것을 하게 되는 거야. 질병을 치료하건 남을 치료해주건 내가 건강해지건 내가 돈이 생기건. 아시겠죠? 그죠? 회복되는 거야. 이 애가 여기 떨어졌는데 그 애가 불길 속에서 어떻게 다시 부활하는 거야. 아시죠? 그죠? 내가 버렸던 이 조상이 나를 버렸는데 결국 남편하고의 까르마가 다 정화되면은 내가 다시 부활해서 떳떳하게 건강과 돈을 얻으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야.
네.
이건 좋게 나온 거야.
예.
이런 조상이 날 밀어주고 있다는 거야. 이런 조상이 날 힘들게 했고, 이런 할아버지 조상이 나를 힘들게 했고, 그러면 나는 이런 조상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야. 앞으로 그렇게 된다는 거야. 됐죠? 그죠?
네.
그러니까 기대해 보세요, 선생님은. 아시겠죠? 그죠?
네, 감사합니다.
남편이 힘들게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까르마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그걸 알고 있어야 돼.
음.
조상들이 힘들게 하는 거야, 선생님을. 아시겠죠? 그죠?
예.
네.
네네.
자, 또 묘수 선생 안 해요?
해볼까요?
예, 해보세요, 한번. 자, 예, 질문해.
네. 저의 조상님들은 어떤 분이 저를 도와주시나요? 알려주세요.
봅시다. 자, 안 좋게 나왔는데, 그래도 긍정적으로 봅시다.
자, 이거는 조상이, 이런 조상이 있다는 거야. 왕을 전복해가지고, 그죠? 이렇게 삐에로 역할을 했던 조상, 그리고 슬퍼하는 할머니, 그리고 이렇게 무기력한 남자, 청년.
네.
그러면 이건 뭐냐면, 이 세 개를 보면 뭐냐면은, 삐에로는 뭐예요? Aquarius, 즉 물병자리. 물병자리 재능은 뭐예요? 역술. 그리고 이 Scorpio는 무속. 그리고 Capricorn의 Gemini는 뭐예요? 홍변, 달변, 언어의 마스터. 그러니까 조상이 이렇게 삶을 살아온 것이 선생님의 유전자한테, 선생님 몸에 조상의 카르마가 들어왔는데, 물병자리 역술을 하고 무속을 하고 언어의 마스터가 되고 이런 능력을 부여받은 거지. 이거를 우리는 좋게 표현해야 되는 거야. 긍정적으로. 조상은 고생을 했어. 이런 고생을 해가지고 선생님한테 뭘 줬다? 이런 역술과 무속과 언어적인 능력, 이런 걸 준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묘수 선생은 역술하거나 무속하면은 좋아.
네.
그리고 언어도 굉장히 진지하고 진솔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언어적 구사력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지. 이해되죠, 그죠?
네.
조상의 이 안 좋았던 고생했던 능력들이 나한테 좋게 작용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보니까 선생님이 그런 능력이 있죠. 역술이나 무속을 좋아하고 언어에 대해서 관심 있고, 그죠?
그래서 역술 공부를 하겠죠. <laughs> 근데 아직 펼치질 못하고 있어요.
그런 거예요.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조상의 그 업력에 의해서, 카르마 힘에 의해서 이번 생에 이렇게 받아온 거예요.
네.
자, 또 해보자. 한 분만 더. 누구 할래요? 없어요? 자, 저 해봅시다. 저. 피크닉 해볼게요. 신영호. 자, 한 번 더. 나는 이런 카르마가 있네. 딱 나오네. 이렇게 뽑아보는 거예요. 자꾸만 뽑아야지 실력이 늘어요. 조상들이 이렇게 헤어지기도 하고, 돈을, 이건 돈 많은 여자죠. 그죠? 할머니, 돈 많은 할머니. 그리고 이 할머니가 할아버지보다 능력 있어. 그러니까 이게 나야.
여기.
이 DNA를 내가 받아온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여자가 돈이 있어야 되고, 돈 있는 여자를 만나고, 이거 전생에 사랑했던 여자, 돈 많은 여자, 그리고 이러한 여자한테 쥐어 사는 상황. 그게 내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여자가 돈은 있고 사랑은 하지만 내가 무릎 굽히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 그러니까 좀 눌려 살아야 되는, 내가 을이 돼서 살아야 되는, 여자가 강력하라는 그런 상황을 이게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DNA. 뭔 얘기인지 알죠, 그죠? 그게 조상의 카르마가 나한테 내려와서 그래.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기본 법칙은 뭐냐?
네.
조상이 갖고 있던 그 에너지가 그대로 내려온다는 거야. 그 에너지. 그대로 내려요. 그러니까 조상 할머니가 돈을 좀 벌었고 또 할아버지가 할머니한테 이렇게 무릎 꿇었으니까 나도 그런 에너지를 갖고 DNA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돈 있는 여자가 좀 걸리고 그래서 나는 그 여자한테 좀 굴복을 해야 된다. 을 역할을 해줘야 된다. 아시겠죠? 그죠? 어떻게 해석하는지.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네.
자, 선생님도 더 궁금하신 분들은 뽑아서 저기 카톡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들.